여름의 문턱에 접어들면서 나날이 날씨가 더워지고 있습니다. 석가탄신일까지 이어지는 남은 연휴도 하늘은 맑겠는데요. 낮 동안 강한 햇볕이 내리쬐면서 기온은 더욱 오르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은 이십구 도, 특히 대구는 모레 삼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무척 덥겠습니다. 내일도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대체로 맑겠는데요. 남부지방은 구름 많이 지나다가 낮부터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무척 건조합니다. 연휴 동안 산행 가신다면 더욱 불씨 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십오 도, 광주 십오 도, 대구 십팔 도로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오늘보다 일 도에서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 서울 이십구 도, 전주 삼십 도, 강릉 이십구 도, 부산 이십오 도로 예상됩니다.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서늘하니까요. 옷차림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별다른 비 소식은 없겠고요. 전국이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며 때이른 더위가 기승을 부릴 전망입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